구 장 그 이름의 명성과 긍휼의 자유. 로마서 구 장 십사 절부터 십팔 절 말씀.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하였으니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로마서 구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에서 보았던 내용을 복습해 보겠습니다. 십사 절에서 하나님의 의에 대한 의문이 제기된 이유는 바울이 로마서 구 장 육 절부터 십삼 절에서 가르친 내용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이 믿어서 공로 없이 구원을 받게 될지 또 어떤 사람이 반항하다가 결국 멸망할지는 오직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선택에 달렸다는 것이었습니다. 멸망할 사람들에 대한 끔찍한 실상은 삼 절에 나와 있으며 여기서 바울은 동족인 유대인들이 그가 말한 대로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진 것으로 인해 마음 아파했습니다. 이렇듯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믿지 않고 멸망하고 만다면 과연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과 말씀은 어떻게 유지될 수 있는 것일까요? 바울은 육 절에서 육체적으로 이스라엘에 속했다고 해서 모두 진정한 이스라엘은 아니라고 답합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이삭과 이스마엘의 예로 들고 다른 편으로는 야곱과 에서를 예로 들면서 이스라엘 안에서도 은혜로 선택된 남은 자가 있다고 설명합니다. 이스마엘이 아닌 이삭이 선택되었고 에서가 아닌 야곱이 선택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지 않아서 저주를 받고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진 동족들이 수없이 많다는 사실에 대한 바울의 설명입니다. 이는 궁극적으로 누구를 선택하고 누구를 선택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자유와 무조건적인 선택에 달렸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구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에서 이 점을 명확히 하고 있습니다. 그 자식들이 야곱과 에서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무조건성을 보여주는 부분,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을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바울은 그때든 지금이든 사람들이 이 대목에서 넘어질 것을 알았습니다. 사람들은 믿어서 공로 없이 구원받을 사람과 반항해서 마땅히 멸망할 사람을 자기 뜻을 따라 자유롭게 무조건적으로 선택하시는 하나님을 의롭지 못하다고 말합니다. 따라서 바울은 말씀을 가르칠 때마다 어김없이 수차례 들어왔던 질문을 제기합니다. 십사 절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리고 답합니다. 그럴 수 없느니라. 무조건적으로 선택하시는 하나님은 불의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십오, 십육 절에서 그 부분을 언급했습니다. 그 내용을 요약하면서 제가 약속드렸던 부분까지 덧붙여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구 절에서 인용한 말씀이 십오 절에서 어떻게 가능한지, 기능하는지 살펴보았습니다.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이 부분은 무조건적으로 선택하시는 하나님의 공의와 의에 대한 논증으로 제시되었습니다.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왜냐하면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이 논증이 어떻게 타당합니까? 첫 번째 열쇠, 하나님이 절대적인 자유에 따라 선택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에 포함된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구 절의 문맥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자유에 대한 이 말씀은 하나님의 이름과 성품과 영광을 표현하고 드러냅니다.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문제를 다시금 정리해주는 듯한 말씀을 인용하면서 그분이 원하시는 자에게 긍휼을 베푸신다고 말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유로우시며 그분 외에 어떠한 것에 의해서도 제약을 받지 않으십니다. 문맥상 이 자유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의 의미를 가장 잘 밝혀주는 핵심으로 제시됩니다. 야훼라는 이름은 스스로 있는 자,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푸는 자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이 무조건적으로 선택하시는 하나님의 의에 대해 제기된 반론을 향해 바울이 제시한 논증을 이해하는 첫 번째 열쇠였습니다. 두 번째 열쇠, 하나님의 의의 본질은 그 영광과 이름의 무한한 가치를 지키고 드러내시려는 하나님의 헌신이다. 하나님의 절대적 자유에 따른 선택이 하나님의 의에 대한 바울의 논증을 이해하는 하나의 열쇠였다면 하나님의 의를 바울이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가 두 번째 열쇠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그것이 무엇인지 짧게 언급하면서 오늘 이에 대해 설명하겠다고 약속드렸습니다. 저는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하나님의 의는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에 대한 하나님의 확고한 헌신입니다. 하나님은 그 이름의 영광을 지키고 드러내실 만큼 의로우십니다. 하나님이 가장 가치 있는 것을 최고로 가치 있게 여길 때 그분은 의로우시며 여기서 가장 가치 있는 것은 그분의 영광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의의 본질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에서 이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죄를 하나님의 영광과 연관지어 정의하고 있음을 주의 깊게 보십시오. 죄는 하나님의 영광을 과소평가합니다. 죄란 다른 어떤 것이 더 가치 있기를 바라면서 하나님의 가치를 축소시킵니다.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의 영광이 멸시당하는 것에 대한 하나님의 처방을 묘사합니다. 이십사, 이십오 절입니다. 그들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어 죽임당하게 하셨고 그분의 죽음으로 그의 피로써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고 분노가 가시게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과소평가하던 죄인들이 믿음만으로 의롭다함을 얻게 하셨음을 봅니다. 왜 하나님의 의는 이런 방식으로 나타나야 할까요? 하나님이 죄를 간과하셨기, 그냥 넘어가셨기 때문입니다. 마치 하나님의 영광이 조롱받는 것이 아무 일도 아닌 듯 행하셔서 그분의 의와 영광에 대한 헌신에 의문이 생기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마치 자신의 영광이 별 가치가 없는 듯 행동하셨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영원한 무게를 지닌 중대한 일입니다. 하나님이 그 영광의 진정한 가치를 지키고 드러내지 않으셨다면 공정하지 않고 불의한 자가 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영광을 과소평가한 우리와 같은 죄인을 의롭다 하시면서도 그 일이 별것 아닌 양 행동하신 탓에 자기의 영광이 축소되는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하기 위해 하나님은 독생자의 죽음으로써 그 영광의 무한한 가치를 입증하고 나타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에서는 삼 장 일 절에서 팔 절과 다른 곳에서도 마찬가지인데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의가 하나님의 영광과 이름의 무한한 가치를 지키고 드러내려는 그분의 확고한 헌신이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바울의 결론. 무조건적으로 선택하시는 하나님에게 불의는 없다. 이 두 가지 열쇠는 바울의 논증을 펼치겠습니다. 로마서 구 장 십오 절에 나오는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구 절의 인용문이 보여주는 첫 번째 열쇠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과 그분의 절대적 자유에 따른 선택도 그분의 영광, 그분의 이름으로 대변되는 영광에 포함된다는 것입니다. 나는 스스로 존재하는 자이다. 나는 긍휼 베풀 자에게 긍휼을 베푼다. 이것이 그분의 영광이고 이름입니다. 또한 하나님 되심의 의미입니다. 두 번째 열쇠는 하나님의 영광과 이름의 무한한 가치를 지키고 드러내려는 확고한 헌신이야말로 하나님의 의라는 사실입니다. 이를 통해 바울이 도출하는 결론은 이것입니다. 그러므로 무조건적 선택을 하시는 하나님에게는 아무런 불의가 없다. 은혜 받을 자를 택하시는 데 있어서 인간의 의지나 행위는 아무런 제약이 되지 못하며 하나님은 그런 방식으로 행하시면서 자기의 이름과 영광을 지키고 드러내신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진정한 본질이다. 바울은 로마서 구 장 십육 절에서 무조건적 선택을 다시 언급합니다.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믿어서 공로 없이 구원받는 자와 반항해서 멸망할 수밖에 없는 자를 정하시는 하나님의 궁극적 선택은 인간의 범죄나 인간의 행위에 근거를 두지 않습니다. 그런 뒤 바울은 이러한 확신을 뒷받침할 다른 구약 말씀으로 넘어갑니다. 로마서 구 장 십칠 절에서는 출애굽기 구 장 십육 절을 인용합니다. 그런 다음 십팔 절에서 다시금 자신의 확신을 진술합니다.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십오 절과 얼마나 비슷한지 볼 수 있습니다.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지만 십팔 절에서는 긍휼의 반대가 완악함이라는 사실이 언급됩니다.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여기서 바울이 무슨 일을 하는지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로마서 구 장 십삼 절에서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는 선택받고 다른 하나는 악한 것에 내어 주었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에는 두 가지 측면이 있으며 십팔 절이 그 점을 짚어줍니다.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그 은혜가 궁극적으로 무조건적이라면 완악해지는 것 역시 궁극적으로 무조건적입니다. 십팔 절은 이 사실을 덧붙이고 있으며 십일 절에 나온 말씀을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하나님은 그분의 은혜를 받은 자와 그렇지 못한 자를 선택하셨습니다. 궁극적으로 하나님은 인간의 의지나 행위로 제약을 받아 사람을 구원하거나 정죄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자유로우십니다. 하나님의 완전한 영광을 지키고 드러내려는 지혜로운 목적에 따라 움직이십니다. 원하는 자를 완악하게 하신다. 바울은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보여주기 위해 위대한 출애굽 이야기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그중 한 구절인 출애굽기 구 장 십육 절을 선택해서 로마서 구 장 십칠 절에 인용합니다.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완악함에 대해 직접적인 언급조차 없을 뿐 아니라 선택할 만한 다른 구절이 많았을 텐데 왜 이 구절을 선택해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신다는 결론을 내렸을까요? 여기에는 아주 심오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자유와 세계 복음화라는 하나님의 위대한 목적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부분은 다음으로 넘기고 오늘은 성찬식을 거행해야 하기 때문에 한 발짝 뒤로 물러나 큰 그림을 보면서 분명하게 몇 가지 내용을 언급하려 합니다. 무조건적인 선택은 우리의 최종적인 구원과 정죄 역시 무조건적이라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무조건적 선택은 구원과 멸망의 조건과 충돌하지 않는다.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으며 딱딱하고 완고한 마음 때문에 진노와 멸망을 받습니다. 칭의를 위해 필요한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입니다. 그리고 정죄를 위해 필요한 조건도 있습니다. 바로 완고함과 불신앙입니다. 하나님의 의로 옷 입고 영생을 얻기 위해서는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쪽을 택해야 하는 실제적 선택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담과 우리에게는 진리를 거스르고 정죄를 받는 쪽을 택하는 실제적 선택도 있습니다. 여기서 바울이 가르치는 무조건적 선택은 그중 어떤 것과도 모순되지 않습니다. 어느 누가 믿어서 공로 없이 구원을 받고 어느 누가 반항하다가 결국 멸망할지, 이 둘 중 어느 쪽에 속할지는 전적으로 하나님이 결정하신다는 것이 무조건적 선택의 가르침입니다. 우리에게 의미하는 것. 오늘 아침 우리가 알아야 할 두 가지 큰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주요, 구세주요, 보화로 믿어야 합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하나님 말씀을 지나쳐서 머리를 굴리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자기가 원하시는 사람을 선택하시니 나는 굳이 그분을 선택하지 않아도 된다고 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이렇게 말하지 마십시오. 주님이 나를 붙드시는데 굳이 내가 그리스도를 붙들 필요가 있는가? 차라리 바울이 말한 것을 말하십시오. 그리스도께서 나를 사로잡으셨으므로 나는 그것을 붙들려고 쫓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보다 자기 생각이 지혜롭다고 넘겨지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스스로 낮추고 그리스도께로 돌아와 구원을 받으십시오.
둘째, 믿었다 하더라도 혹 자신의 믿음이 궁극적으로 자기 힘으로 얻은 것이라고 믿고 자랑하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대신 감사하고 사도 바울처럼 고백하십시오. 내 마음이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따르게 된 것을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아무도 자랑하지 못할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하신다고 분명하게 말합니다. 자랑은 우리 것이 아닙니다. 믿음이라는 원리에 있어서나 무조건적 선택이라는 진리에 있어서도 우리는 자랑할 수 없습니다. 믿음은 자랑을 배제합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칠 절입니다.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은 법으로니라. 믿음은 모든 인간적 특성을 보지 않고 인간 자체를 포함해서 오직 값없는 은혜를 받아들이기에 자랑을 배제시킵니다. 무조건적 선택은 자랑을 배제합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그리스도를 믿으십시오. 그리고 믿게 되었다면 그분께 감사를 드리십시오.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십시오.